곰곰이 댕댕이가 자이로스코프 팽이로 배틀을 하려나 봅니다. 댕댕이가 선공을 합니다.
Round 1, fight!
댕댕이의 금빛 팽이가 엄청난 속도로 회전하네요. 자, 댕댕이의 첫 번째 기술! 이것이 바로 자이로스코프 팽이! 회전축 구멍에 실을 꽂고 실을 돌돌 감아서 감은 실을 당겨서 풀기만 하면 끝! 모양은 좀 다르지만 같은 방법으로 곰곰이의 팽이도 돌아갑니다. 팽이가 옆으로 누워서 돌아가네요. 첫 시합은 곰곰이 승리! 첫 시합에서 진 댕댕이가 반격을 하려나 봅니다. 손바닥 위에서?
Round 2, fight!
팽이가 손바닥 위에서도 잘 돌아가네요. 뒤집어도 잘 돌아갑니다. 이번에는 성공! 승리를 확신하는 댕댕이! 오! 손가락 끝에서 팽이가 돌아갑니다. 설마 뒤집기까지? 이번에도 승부는 정해졌네요. 더 이상 물러설 곳 없는 댕댕이가 주머니에 자를 넣어왔습니다.
Round 3, fight!
오, 이건 마치 서커스 묘기를 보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곰곰이가 상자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팽이를 상자에 넣고 포기하려는 걸까요? 댕댕이는 상대가 되질 않네요. 이번엔 댕댕이도 한번 이겨보려고 마지막 승부수를 던집니다. 팽이가 자석에 매달려서 돌아갑니다. 이번엔 난이도를 올려서 자석에 동전을 붙이고 동전에 팽이를 붙여서 아슬아슬 팽이놀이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팽이 고수의 비장의 무기는 바로 팽이 곡예사가 따로 없네요. 오늘은 곰곰이의 완승입니다. 자이로스코프 팽이왕, 여러분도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